거기는 아주 깜깜했습니다.
무엇이 나타났나요?
도깨비하고 무슨 곰하고 그레지아 레밍스에 나오는 곰하고 그레지아 레밍스에 나오는 곰이 휘 날아갔습니다.
곰이 어떻게 나를 수가 있죠?
바람 때문에 날아갔습니다.
그 시간 박성주 군은 어디서 뭘 하고 있었나요?
저는 아무데도 없었습니다.
그런데 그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나요?
그거는 제가 집에 있었습니다.
<laughs> 집에 있었는데 곰이 날아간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됐나요?
그거는 비밀.
<laughs> 곰이 나를 때 날개가 있었나요? 아니면 로켓처럼 발밑에서 불이 나타났나요?
어, 그냥 바람 때문에 휙 날아갔습니다.
그렇군요.
개그? 개그? 개그?
곰이 몸이 엄청 뚱뚱하고 무거운데
아니, 아닙니다.
그 곰은 날, 날씬했나요?
띠, 띠. 아니요. 배가 엄청 뚱뚱했습니다.
그런데 어떻게 바람에 쉽게 날아갈 수가 있었죠?
음, 그거는 비밀.
<laughs>